그런데 지금 저희 큰아버지 정신상태가 온전치 않아서 뭘 물어도 자꾸 딴 얘기만 하시고 가끔 가다가 제대로 대답을 해주시거든요. 예, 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안타까운 폭행 관련 질문이 있기에 질문 살펴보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질문 먼저 볼까요? 안녕하세요. 저희 큰아버지가 회사 동료한테 지속적으로 폭행당했습니다. 엉덩이 부분 멍자국이 있고 머리도 맞은 적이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지금 저희 큰아버지 정신상태가 온전치 않아서 뭘 물어도 자꾸 딴 얘기만 하시고 가끔 가다가 제대로 대답을 해주시거든요. 정신상태가 온전치 않기 때문에 이럴 수밖에 없겠죠. 이런 상태에서 상대를 고발할 수 있나요? 상대가 때린 적이 없다고 발뺌하면 저희 큰아버지 상태에서는 고발해도 처벌까지 이어지지 않나요? 녹음해둔 파일도 있는데 폭행 내용 자체가 녹음된 건 아니고 저희 큰아버지한테 상대가 욕설하는 내용이 녹음되어 있을 뿐입니다. 지금 상대는 전화도 받지 않습니다. 만약 신고하면 상대를 처벌받도록 할 수 있을까요? 자, 애매합니다. 정신상태가 온전치 않기 때문에 피해자의 진술, 어, 범죄의 증거 중 매우 중요한 증거인 피해자의 진술이 제대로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그러다, 그리고 또 녹음 내용이 있다고 한들 때리는 부분에 대한 녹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만으로 결정적인 증거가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뭐 목격자라든지 다른 증거가 나오는 경우에는 상대를 신고하거나 고발해서 처벌받도록 할 수도 있겠죠. 질문 주신 사정만으로는 정확치 않으나 사실 제가 봤을 때 감각적으로 어 지금 우리 피해자인 큰아버지께서 어 온전한 정신상태가 아닌지라 제대로 진술하기 어려울 것 같고, 또 이 폭행 자체가 둘만 있는 곳에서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 때문에 역시 어 처벌까지 이을 수 있는 강력한 증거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아무래도 어 상대를 처벌받도록 하기는 어렵겠죠. 매우 안타까운 사연인데 어 적극적으로 증거를 찾아가지고 어 잘 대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